다섯 개 장영석 선수입니다. 잡아당겼습니다. 왼쪽으로 갑니다.
갔어요.
담장 넘어갑니다.
예. 와, 장영석.
장영석의 솔로포 시즌 삼 호 곧바로 동점을 만드는 장영석의 솔로 홈런입니다. 넥센 타선이 침체되어 있었습니다만 장영석의 이 한 방으로 두 팀은 다시 같은 출발선상에 섭니다. 점수 일 대 일 동점입니다.
궤도를 봤을 때는 넘어갔다라는 걸 알 수 있을 만큼 정말로 좋은 타구가 나왔어요.
그렇습니다.
예.
자, 이제 투아웃 일 루입니다. 칠 번 타자 김규민 선수의 타석입니다. 초구 타격 왼쪽 높게 떴습니다. 좌익수가 뒤쪽으로 이동을 합니다. 담장 쪽으로 담장
넘어갔나요?
일단은 나왔는데요. 홈런이군요. 넘어갔습니다.
데뷔 첫 홈런이 지금 되는 거거든요.
그렇습니다. 김규민 선수의 데뷔 첫 홈런, 투런 홈런으로 기록하면서 점수는 사 대 일이 됐습니다. 선두 타자였던 김하성 선수가 팔 회 두 번째 타석에 쏘아 올렸습니다. 왼쪽으로 넘어갑니다. 김하성의 석점짜리 홈런. 팔 회 초 앞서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었던 김하성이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리면서 두 팀의 간격을 더욱더 벌려놓습니다. 김하성의 석점포. 이제 점수는 십이 대 사까지 벌어집니다.